인류와 함께한 포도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포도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포도 한 알에는 인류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예술이 담겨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옛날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는 포도를 신성하게 여기고 와인을 신들에게 바쳤어요. 고대 그리스 신화 속 디오니소스는 포도주를 만드는 신으로 축제와 흥겨움을 상징했죠. 포도는 다양한 문화에서 예술의 주제로 등장하며 인류 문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붉은 포도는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상징하며 많은 예술 작품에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소재로 등장해요. 검은 포도는 때로는 쓸쓸함과 고독을 표현하기도 해요. 르네상스 시대 화가들은 포도를 정물화의 소재로 자주 사용했어요. 빛과 그림자를 이용해 포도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작품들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오늘날에는 포도가 다양한 음식과 건강식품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와인뿐만 아니라 포도즙, 건포도, 포도잼 등 다양한 제품들이 우리의 식탁을 풍요롭게 해주죠. 여러분, 포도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사랑, 열정, 고독, 풍요, 변화. 포도는 우리에게 다양한 감정과 의미를 선사합니다. 다음에 와인을 마실 때 포도 한 알에 담긴 깊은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준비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